혹시 잠을 잘 못 자서 아침이 힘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답니다. 저는 무려 팔십팔 세 오십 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오늘도 피곤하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많은 분들이 아침 루틴의 중요성만 강조하는데 사실 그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저녁 루틴입니다. 수면이 건강이고 수면이 곧 수명이랍니다. 우리 몸은 잘 자야 건강해져요. 잠을 못 자면 머리도 아프고 기분도 나빠지고 심지어 오래 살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십 년 동안 환자들에게 알려준 특별한 저녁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저녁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체온 조절입니다. 우리가 잠에 들기 위해서는 중심 체온이 내려가야 해요. 낮에는 우리 몸이 활동하느라 체온이 높은데 밤에는 체온이 떨어져야 잠이 잘 온답니다. 그럼 어떻게 체온을 내릴 수 있을까요? 바로 족욕의 힘을 빌리면 됩니다. 취침 한 시간 전 삼천팔백사십 도의 따뜻한 물에 십오 분간 발을 담가 보세요. 처음에는 몸이 따뜻해지지만 물에서 나온 후에는 오히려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체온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죠. 제가 치료했던 김봉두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봉두 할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불면증에 시달렸어요. 약도 먹어보고 운동도 해봤지만 소용없었죠. 그런데 이 족욕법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답니다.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일곱 시간을 푹 주무셨대요. 보너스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물에 라벤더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라벤더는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발은 우리 몸의 체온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첫 번째 저녁 루틴 기억하시나요? 바로 족욕입니다. 취침 한 시간 전 따뜻한 물에 십오 분간 몸을 담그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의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서 잠을 잘 자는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저녁 루틴은 바로 빛 조절입니다. 여러분, 자기 전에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보시나요? 이것이 바로 잠을 못 자는 큰 이유 중 하나랍니다. 우리 눈은 파란빛, 즉 블루라이트에 아주 민감해요. 이 블루라이트는 우리 몸에 아직 낮이니까 깨어 있어야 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잠을 자기 힘들게 만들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 자기 전 최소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세요. 꼭 봐야 한다면 야간 모드를 켜거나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는 것이 좋아요. 둘째, 침실 조명을 바꿔보세요. 밝은 하얀 불빛보다는 따뜻한 노란빛이 천칠백 케이 이하로 바꾸면 좋아요. 노란빛은 우리 뇌에 이제 저녁이니 쉬어도 되라고 알려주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에요. 어두워지면 우리 몸은 멜라토닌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블루라이트가 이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한답니다. 멜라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져야 우리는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제 환자 중에 이지훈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매일 밤 열한 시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새벽 한 시가 되어서야 잠이 들었대요. 그런데 자기 전 한 시간은 스마트폰 대신 종이책을 읽고 침실 조명도 노란 빛으로 바꾸니까 열 시 반에 눕자마자 잠이 들더라고요. 저도 직접 실천하고 있어요. 저녁 아홉 시가 되면 집 안의 모든 조명을 노란 빛으로 바꾸고 컴퓨터와 핸드폰은 멀리 두고 있답니다. 그러면 열 시쯤 되면 자연스럽게 눈이 감기기 시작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기 전 한 시간은 빛 다이어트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밝은 빛, 특히 블루라이트를 줄이고 따뜻한 노란빛만 남겨두세요. 그러면 몸이 저절로 아, 이제 자야겠다라고 알려줄 거예요. 세 번째 저녁 루틴은 뇌 정리입니다. 혹시 잠자리에 누웠는데 머릿속에서 여러 생각이 계속 떠올라서 잠을 못 이룬 적 있으신가요? 내일 회의에서 뭘 말해야 하지? 숙제는 다 했자? 친구랑 다툰 것 어떻게 해결하지?
이런 생각들이요. 우리 뇌는 정리되지 않은 생각들을 계속 떠올리며 우리를 깨어있게 만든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뇌를 정리해 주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뇌 비우기 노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기 전 오 분 작은 노트에 오늘 있었던 일, 내일 해야 할 일, 걱정되는 것들을 모두 적어보세요. 이렇게 머릿속 생각을 종이 위로 옮기는 것만으로도 뇌는 아, 이제 이 생각은 노트에 적었으니 더 이상 기억할 필요가 없어 라고 여기게 됩니다. 제 환자 김봉두 할아버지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김봉두 할아버지는 매일 밤 아내와 다툰 일, 자녀들 걱정, 건강 문제로 잠을 못 이루셨어요. 그런데 이 뇌 비우기 노트를 시작하신 후 머릿속 걱정이 줄어들었고 훨씬 빨리 잠들 수 있게 되셨대요. 심지어 가족 관계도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자기 전에 적은 걱정거리를 아침에 다시 보면서 해결책을 찾았기 때문이랍니다. 뇌를 더 빨리 진정시키는 방법으로 사백칠십팔 호흡법도 있어요. 숨을 사 초 동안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숨을 참았다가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방법이에요. 이 호흡법을 서른네 번만 반복해도 우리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져요. 제가 직접 실천하는 방법은 이래요. 매일 밤 침대에 눕기 전 작은 노트에 내일 할 일 세 가지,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그리고 현재 걱정되는 것들을 모두 적어요. 그리고 나서 사백칠십팔 호흡법을 다섯 번 반복하죠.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져서 금방 잠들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뇌 비우기 노트와 사백칠십팔 호흡법을 시작해 보세요. 머릿속 복잡한 생각들이 사라지고 훨씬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저녁 루틴은 체온 안정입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위해 체온이 약간 떨어져야 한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가 자는 환경이 이 체온 변화를 도와주지 않으면 잠들기 어려워요. 숙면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샤워를 해보세요. 이것은 우리가 앞서 배운 족욕과 비슷한 원리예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처음에는 몸이 따뜻해지지만 샤워 후에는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둘째, 침실 온도를 십팔에서 이십이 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덥거나 춥지 않은 이 온도가 가장 잠들기 좋은 온도랍니다. 여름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겨울에는 난방을 적절히 사용해서 이 온도를 맞춰보세요. 셋째, 이불을 확인해 보세요. 너무 두꺼운 이불은 몸을 더워지게 해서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얇은 이불은 춥게 만들죠. 통기성이 좋고 적당한 두께의 이불이 가장 좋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건데 손발이 차면 잠들기 어려워요. 그래서 따뜻한 수건으로 손발을 감싸주거나 얇은 양말과 장갑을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제 환자 박수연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선생님은 매일 밤 덥다가 춥다가를 반복하며 뒤척이셨대요. 그런데 침실 온도를 이십 도로 맞추고 두꺼운 이불 대신 얇은 이불을 여러 겹 사용하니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셨어요. 얇은 이불 여러 겹은 필요에 따라 덮거나 벗을 수 있어서 체온 조절에 아주 좋답니다. 하나 더 중요한 팁.
잠이 안 온다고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깨어있게 됩니다. 대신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데 집중하세요. 자야 해, 자야 해가 아니라 지금은 그냥 쉬는 시간이야. 잠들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빨리 잠들게 해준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침실 환경을 살펴보고 조금씩 바꿔보세요. 침실 온도, 이불, 그리고 손발 온도에 신경 쓰면 훨씬 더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저녁 루틴은 뇌파 안정입니다. 소리와 음악으로 우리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 더 빨리 잠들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뇌는 잠들기 전에 알파파라는 뇌파가 많이 나와야 해요. 이 알파파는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에서 나오는 뇌파인데 특정 소리나 음악이 이 알파파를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빗소리, 파도 소리, 숲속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는 우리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아니면 화이트 노이즈라고 불리는 일정한 소리도 좋습니다. 이런 소리들은 우리 뇌의 잡념을 줄이고 알파파를 늘려준답니다. 둘째, 특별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모차르트의 음악이나 잔잔한 피아노 재즈도 좋습니다. 이런 음악들은 우리 뇌파를 안정시키고 숙면을 도와줘요. 주의할 점은 소리가 너무 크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작은 소리로 배경음처럼 틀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들을 때는 눈을 감고 천천히 복식 호흡을 하면서 듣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제 환자 이민지 학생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민지는 시험 기간마다 불안해서 잠을 못 이뤘대요. 그런데 잠들기 전 삼십 분 동안 뒷소리를 작게 틀어두고 복식 호흡을 하니 마음이 차분해지고 훨씬 빨리 잠들 수 있었다고 해요. 시험 성적도 좋아졌다네요. 저도 매일 밤 파도소리 앱을 켜고 잠을 청합니다. 바다 옆에서 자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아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하면 그 소리가 없으면 오히려 잠이 안 올 정도가 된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자연의 소리나 잔잔한 음악과 함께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뇌가 편안해지고 훨씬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저녁 루틴을 알아봤어요. 마지막으로 잠자리 자세와 베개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옆으로 눕는 자세가 뇌 건강에 가장 좋다고 해요. 옆으로 누우면 뇌의 노폐물이 더 잘 배출된대요. 반면 엎드려 자는 것은 목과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아요. 베개도 아주 중요해요. 베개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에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게 하는 적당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세요. 재질도 중요한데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한 것보다는 적당히 탄력 있는 것이 좋답니다. 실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옆으로 누울 때 다리 사이에 작은 쿠션을 끼우면 허리가 편안해져요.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척추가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릴게요. 하루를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 이 루틴이 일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거예요. 우리가 매일 밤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든답니다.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이 중에서 하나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수면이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루틴부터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밤엔 꼭 숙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